신발을 위한 비옷, Rain Socks입니다. Rain Socks는 비오는 날 자신이 아끼는 신발을 보호해줄 수 있는 독특한 아이디어의 신발 양말인데요. 비가 오는 날 평소 아껴오던 소중한 신발을 신고 나갔다가 의도치 않게 흙탕물에 더러워진 경험이 한 번쯤은 있으실 텐데요. 일본에 위치한 스타트업 ONFAdd에서는 악천후 속에서도 아끼는 신발을 보호해줄 수 있는 독특한 디자인의 제품을 선보였습니다. 바로 신발 위에 간편하게 덧신을 수 있는 라텍스 소재의 신발 비옷인데요. 단지 비오는 날만이 아닌 신발을 보호해야 하는 상황에서 언제든지 사용 가능할 듯한 이 Rain Socks는 바닥 부분에 미끄럼 방지 기능이 적용되어 있는데요. 물론 신발 밑창처럼 튼튼한 구성은 아니지만 최대 십오 킬로미터 정도의 보행까지는 견뎌낼 수 있다고 합니다. 마치 가죽 덧신을 신은 것처럼 강한 탄성으로 신발을 밀착 보호하게 되는데요. 개당 무게는 백 그램 정도로 보행에 불편을 줄 정도는 아니라고 하네요. 가방에 간편히 보관하다 필요시 언제든 사용이 가능한 이 Rain Socks는 최대 이백구십의 신발 사이즈까지 커버가 가능하고요. 찢어지지 않는 이상은 다시 보관하여 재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는 이 Rain Socks는 제품당 십팔 점 구일 달러, 한화로 약 이만 천 원의 가격에 전용 홈페이지를 통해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신발을 위한 비옷, Rain Socks였습니다.